선수가 손하윤 선수의 서비스 게임, 자신의 서비스 게임 지켜서 1대 0으로 가고 신중하게 서비스를 넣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근 1시간 정도?
1시간 내 두 세트를 치렀거든요.
예. 예.
랠리가 없는 것도 아닌데요. 우리나라 수준이 굉장히 높네요.
예, 요 근래 들어와가지고, 그렇죠.
경험만 좀 쌓으면은 국제 무대에서 활약을 할 선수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더군다나 또, 모레 같은 경우는 또 IBK에서 뭐 주니어 쪽으로 많은 관심을 갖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 그, MOU 맺은 그 부분에 대한 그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금융권에서 주니어 테니스에다가 관심을 갖는 건 아마 사상 처음입니다.
처음일 겁니다.
여러 종목 가운데서도 또 처음이고요.
예, 예, 네.
그만큼 테니스가 글로벌 스포츠이고 각광을 받는, 네.
라는 그런 뭐 내용을 접했는데, 그 행사로 봐서는 굉장히 선수들한테,
아웃. 개방송도 되고 있고요.
그렇죠.
아, 네.
전혀 지금 흔들림이 없는 손하윤의 지금 그 디펜스에 지금 공을 쳐주고 있거든요.
네.
힘 안 들이고
Love 30. 좋은 볼이었죠? 이서아. 디펜스 좋네요. 손하윤. 이서아 공격도 좋았고요.
참 영리해요.
네.
본인이 좀 힘들으면 로브를 줘가지고 또 심호흡도 한번 할 줄도 알고.
네. 아웃. 아, 아깝습니다.
아, 지금은 욕심입니다. 지금 치라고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네. 아, 쉽게
가벼워 터치하는 게 힘도 안 들이고 있는 결대로 좀 쳐주거든요.
네. 네. 보는 것도 관전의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또 두 번 따라하면서 반발자국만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렇죠.
이서아 선수 공격 매서웠습니다. 들어와서 결정. 손하윤 선수 벌써 가서 준비하고 있고요. 아,
이거든요.
네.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이런 샷
그렇다고 좀 손하윤의 공이 약한 공이 아니거든요.
이것도 아니고요.
네.
네.
아, 이서아의 백엔드가 없죠. 예, 네.
아, 그래요? 맞습니다.
말씀대로 이제 이지 에라를 누가 좀 더 줄이느냐.
네.
그게 승부죠. 지금 이서아 선수의 공이 센터로 뭐 약하다 보니까 좀 맘 놓고 스윙을 해주고 있어요.
네. 네. 손하윤 선수의 공이 몰렸죠.
예.
네. 드롭샷 대결.
자, 이 공을. 아, 세이브요.
들어왔군요.
예, 들어갔어요. 길게 지금, 예.
길게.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이서아 선수요.
예.
네. 게임.
예.
네.
이번 대회는 또 뭐 대대적으로 또 회사에서 또 헤드 메인 스폰인데
10년.
선수들을 위한 저는 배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대회 할 맛 나, 경기 할 맛 나는 거죠.
예, 좀 더 선수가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최대한 지금 뭐 이렇게
네. 된 느낌. 테니스도 잘하고 똑똑해 보이고요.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코디네이션이
예. 이거는 끝날 때까지. <laughs>
멀어서요.
예, 좀 더 코너를 좋거든요.
네. 아, 두 개를
조금 줄이는 방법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나갔죠.
또.
자, 건드는 스타일. 손하윤 선수 리턴도 이서아 선수는 손하윤의 역으로서 조심해야 돼요. 지금 그 공이 지금 방법이 없는 그런 상황
짧아 볼 것 같습니다. 네. 네, 쓰고 있죠.
지금 이렇게 예, 쓰고 있습니다.
4대3 손하윤.
전혀 안 밀리네요, 손하윤 선수. 그런데 오히려 이서아의 공이 더 에러가 이제 나오는 거지.
손하윤 공이 정확.
예. 근데 참 이게 좋네요. 화면이 이게 많이 이게 비치가 되니까 위에 막 관중석도 좀 비춰지고 선수들의 그 일거수일투족이 다 좀 보일 수도 있고요.
네. 네, 아웃 들어요. 이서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네.
사세부 선수가 공을 아낀다는, 지금은
투어 선수로서 발도 들어야 되는, 네.
예, 가려면 본인이
손하윤 폴트, 더블 폴트죠. 네트 맞고 폴트고요.
근데 아까 4대 3에서
네. 세이프 판정이 됐죠.
또 지역적으로 춘천은 지금 스포츠클럽 있잖아요.
아하, 가깝죠.
그러니까 가까우니까 좀 많이들 좀 몇 분 오신 것 같아요.
네. 네.
이서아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아웃.
아웃이죠. 연나라가 나와.
스트로크.
구사해주는 게 좀 안정성이 있거든요.
네. 첫
아, 불안하네요.
아웃,
이사고요.
들어갔습니다. 네.
찬스가 왔네요.